안녕하세요. 루카 밥 가져왔습니다. 오늘은 루카 이름 써있는 이 그릇에 밥 차려볼게요. 이따가 산 갈 거라서 탄수함량 높은 사료 가져왔습니다. 자주 먹이는 브랜드 탈수건조 사료이고요. 모래 아닙니다. 이거 이번에 신제품 나왔다길래 사봤는데 여기 거는 왜 이렇게 다 잘 안 뜯기지? 괜찮아, 가위가 있어.
야.
이렇게 생겼고요. 오, 맛있는 냄새 나는데? 잘 펴줍니다. 한입 시식. 토핑은 이거 가져왔어요. 포장지가 아주 뽀짝하네요. 빠질 수 없는 발효채소. 발효채소는 사람 걸로 따지면 김치 같은 겁니다. 귀여운 동결건조 치즈도 올려주고요. 오메가3도 빠질 수 없죠. 짜잔, 이렇게 완성됐는데 야, 코 좀 치워. 오늘 밥은 심플하네요. 탈수건조 사료이기 때문에 물을 부어줍니다. 생각보다 많이 부어줘야 돼요. 그리고 잘 섞어줘요. 열심히 섞어. 그럼 이제 루카 밥 먹는 거 감상하실게요.